샬롬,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오늘 이월 십팔일 목요일 사순절 두 번째 날 묵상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즘에는 대중교통 타기가 조금 두렵습니다. 어, 대중교통에서 마스크 잘 쓰고 또 방역을 잘 하면 우리나라에서도 바이러스가 거의 대중교통에서는 검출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, 솔직히 얘기해서 체코나 여타 다른 나라들은 방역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조금 꺼려지는 것이 사실이죠. 어, 이제는 마스크가 우리 사이에서도 참 너무나도 익숙한 어, 그러한 것이 되었고, 어, 별로 불편해하지 않고 어, 살아가는, 사실 불편하긴 불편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일상 가운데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됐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또 대중교통 타야 되는 분들은 대중교통 타고, 어, 또 손잡이를 잡으려니까 좀 뭔가 찜찜하고, 어, 장갑을 끼든지 아니면 어, 또 손소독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됐죠. 어, 익숙해졌지만 여전히 불편한 그런 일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근데 저도 이제 어느 날 대중교통을 타고 가는데 어, 햇살처럼 밝게 깔깔거리는 소리가 대중교통을 타고 지나가는데 옆에서 들리는 거예요. 대여섯 살 되어 보이는 어, 두 여자아이가 작은 얼굴에 어, 반 이상을 가리는 마스크를 쓴 채 웃으면서 어, 가위바위보 놀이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, 입가의 미소로 웃음을 표현할 수 없어서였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, 그 눈가에 웃음이 가득 피어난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. 어른들이야 코로나 이전에 어, 어찌 보면 어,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고 또한 관계를 어떻게 맺는지 그런 방식을 배워서 잘 알고 있지만, 이제 막 유치원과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어, 얘네들이 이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살아가나 그런 생각을 사실 했는데, 정작 어, 그 작은 아이들조차도 마스크를 쓰면서도 웃으며 잘 지내는 그런 모습을 지나가다 어, 보니까 어찌 보면 이러한 재난과 어려움 속에서 만난 그 아이들의 웃음과 기쁨이 낯설어서 더 반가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여러분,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은 사실 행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훗날 인생을 돌아보면서 고통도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 있지만, 신앙의 힘으로, 신앙의 눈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는 사실 행복하다라는 고백이 나오기 쉽지 않아요. 하지만 여러분, 기쁨은 다릅니다.
어두운 밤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다가 갑자기 멈춘 사이에, 유럽의 날씨가 그런 게 참 많죠. 젖은 먹구름 사이로 고운 달빛이나 그러한 어, 어떤 빛이, 별빛이 드러날 때가 있듯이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순간순간에도 기쁜 순간이 있습니다. 짧지만 어, 제가 느꼈던 대중교통, 마치 그 재난버스, 재난 때문에 그 버스를 어, 타고 다니는 마음이 불편한 그 재난버스 안에서도 아이들의 기뻐 웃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죠. 기쁨 없는 재난은 재앙일 것입니다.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도 고통 가운데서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박해의 환난을 견디고 가난해도 베풀 마음을 낼 수 있었을 거예요. 여러분, 실질적으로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무엇인가를 베풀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나 하나 몸 건사하기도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초대교회 교인들에게는 기쁨이 있었습니다. 그 기쁨의 원천이 무엇이었을까요? 여러분, 오늘은 그것을 묵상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. 제가 어떤 답을 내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 말씀, 그리고 사실 시간이 가능하시다면 앞뒤 문맥을 한번 읽어보시면서 고린도후서 말씀 팔 장 말씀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들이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? 오늘 한번 깊이 여러분들 말씀 보시면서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풍성한 하루, 또 사순절 두 번째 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 가운데 왜 이 어려움을 허락하셨는지, 왜 우리의 질문과 또 우리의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지, 그것에 대해서 매번 우리는 우리 인생에 또한 신앙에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. 하나님, 환난과 역경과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 삶 가운데 소소하지만 작고 예쁜 그런 기쁜 순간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. 하나님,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려움 또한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러나 근본적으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신앙의 근원이 되는 기쁨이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. 오늘 하루도 그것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 기쁨이 되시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찾아내고 그것으로 하여금 오늘 하루도 행복한 사순절 두 번째 날 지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체코의 코로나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. 하나님, 원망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이 박해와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그들이 소망과 기쁨으로 나아갔듯이 우리 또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기쁨과 소망의 빛을 보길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